'2013 코리아 오픈 카트 내구 레이스 시리즈가 영암 F1 카트 경기장에서 개막했습니다. 미니 F1으로 불리는 카트가 레저 스포츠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굉음과 함께 카트가 질주합니다. 시속 120km가 넘는 속도를 낼 수 있어 카트는 미니 F1으로 불립니다. 곡선주로에서는 아찔한 코너링을 선보이기도 합니다. 마치 F1 경기를 보듯 박진감이 넘쳐납니다.
남자들이 즐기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스트레스도 풀리고 재미도 있고 보는 즐거움도 있고 듣는 즐거움도 있고.
국내 최초로 열린 2013 코리아 오픈 카트 내구레이스. 3명의 선수가 2시간 동안 교대로 운전을 하면서 가장 많은 바퀴수를 달린 팀이 우승을 하는 경주입니다. 주행 중 선수 교체와 급유, 그리고 타이어 교환 등도 또 다른 볼거리입니다. 세계적인 F1 드라이버들도 이런 카트 대회를 통해 F1 무대에 진출했습니다.
지금 현역 F1 선수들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카트를 유년 시절에 탔었던 만큼 되게 중요한 아주 그런 스포츠 단계입니다. 카트라는 것은.
영암 F1 카트 경기장에서는 이번 개막전을 시작으로 올해 4차례 카트 내구 레이스 대회가 열립니다. 카트 스프린트 레이스와 모토바이크 등 다양한 행사도 함께 열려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미니 F1으로 불리는 카트의 스피드 향연이 주말마다 경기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